안녕하세요.
어, 어서오세요.
안녕님, 우리 안녕을 지켜줘.
또 뭐야? 뭐 점프 패드 있어?
싫음, 싫음. 우리, 네. 아,
어, 우진아 도와줘, 도와줘. 잡았다, 잡았다. 지훈님 잡았다. 다시 반대로.
샷건이라서 난 멀리 멀리 안 날아간다고.
어, 반대로 가. 자, 이제 괜찮아졌죠?
아니, 지금 우리가 지금 지고 있다고. 아이씨.
아, 근데 저거 왜 이렇게, 아니, 저거 왜, 근데 저거 왜 소리가 큰 거예요, 방금? 왜 그런 거예요, 방금?
진짜 방금 전에 진짜 소리.
그니까 그거 왜 그래요, 그거? 그거 왜 그런 거예요?
이거 아니야? 아, 님들, 님들.
근데
우리는 지금
네, 들려요.
우리는 지금 그 에렌, 에렌 그 울음소리를 들은 거야.
근데 이거 화면에 안돼, 안녕님.
울음소리를 들었다고 하면 돼.
도타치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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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 폭주했다. 아무도 나 못 말려.
자, 다 차단시켰어요.
내가 다
추방시켜, 차단시켜. 괜찮아, 이제. 어, 너, 누가 <laughs> 피씨 디스코드 테러범이 하나 들어왔었네.
네. 아, 진짜요? 안 돼. 그, 그, 진짜.
다 죽일
각성할 때.
네.
아니, 갑자기 진짜 너무 웃겼어. 아니, 나, 나 진짜 웃고 있었어.
씨. 죽어! 죽어!
아, 진짜 갑자기 웃겼어. 너무 진짜 갑자기. 아, 진짜 이거.
아, 나, 나
소리 좀 낮춰야 되겠다. 너무 시끄럽다.
갑자기, 갑, 갑자기 소리가 커져가지고, 으 하다가, 그러다가 더 커져가지고.
되나요?
너무 웃겼다, 진짜.
죽이러 갈 거야.
에렌, 에렌.
진짜 테러범 뭔데, 진짜 쟤들. 뭐하냐, 쟤 또.
아우, 씨.
할 짓이 없나? 왜 테러를 하는 거지?
아유, 우리는 아주 농락당하고 있네.
얼마나 할,
서른 사람.
아, 왜 팀킬하고 다니는 거야?
얼, 와, 진짜. 아, 진짜 너무 웃겼다. 아니, 저, 저.
아,
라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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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내 채팅을 쓰던가, 디스코드를 쓰던가 둘 중에 하나만 써요.
이씨, 죽어, 씨. 죽어! 죽어! 죽어라, 말이야!
자, 지금 일 분 이십 초 남았어요.
이씨.
와, 진짜 방금 너무 웃겼다.
나 죽이러 갈 거야.
나, 나만 웃겼나? 진짜 방금 거? 나,
와, 진짜
드리프트 살만한
나, 나.
미쳤다.
소식을 들었나?
진짜 너무 웃겼다, 진짜.
드리프트 살만한 들었나?
야, 우리는 에렌, 에렌 울음소리를 우리는 실제로 들은 거야.
누가 에렌이야?
드리프트로 난 산다.
에렌 울음소리를.
정, 정생에 누가 에렌이었음, 사실은.
지금 자유로운 대화 한번 보세요.
죽일 거야, 죽일 거야.
자유로운 대화에. 우진 이에스씨 한번 해줘봐.
잠깐만요. 저, 저 구경하러 가볼게요, 저.
아니, 아까보다, 아까보다 적어졌어. 아까보다 적어졌어.
저 구경하러 갈게요, 저도요.
또 들어왔다, 또 들어왔다, 또 들어왔다.
아니, 씨.
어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진짜?
미친 거 아니냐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.
아 진짜 너무 웃겨 진짜. 거의 완전 갑자기 우와 하다가 아 진짜 너무 웃겨 진짜. 아 진짜 아, 아 진짜 진짜 이제 이젠 이젠 눈물이 나 눈물이 눈물이 난다 진짜.
저거 누가 봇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지금?
몰라 저는 아니에요. 저는 절대 아니에요. 저는
누가 봇 만들어내고 있어요?
만들어내는 건가?
저는 아니에요. 저는 아니에요.
만들어내는 걸걸요?
저도 아니에요. 전 본 만들
저는 아니에요. 아 저 저 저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그 봇 그 관리자 만들 수 있지 않아요 그거?
못 만들어.
아닌가?
아니 지금 차단시켜놨는데 계속 들어오는 게 뭐야?
아, 저 미친놈이야 쟤. 아, 쟤, 쟤 진짜 사이코인데? 돌았나?
스탑이라고 있어요.
진짜 저 뭐하냐?
이거 뭐예요 이거?
어, 저, 저 왜 저래?
예?
솔직히 이거, 이거 계정 여러 개 만들어서 테러하는 거구나. 이거 봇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 왜?
아 진짜로 미쳤나봐.
아니 디스코드 서버에서 관리도 안 해요?
쟤- 쟤 들어오더니-
디스코드가?
들어오더니 갑자기 이, 이, 아 진짜 진짜
어? 아니 디스코드에서 이거 관리도 안 해?
진짜 너무 웃겼다. 나 나 나 나 나 진짜 너무 웃었다 진짜. 오늘 오늘 웃을 만큼 웃었다.
아살라말라이쿰.
이 아살라말라이쿰.
사람들 짓 아닌가?
누구?
그 중간에 왜 숨소리 이렇게 들렸잖아.
또 들어온다. 일 분 뒤면 들어온다. 내 예상건데.
자 이거 누가 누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저는 아니에요. 저는 저는 아니에요. 응.
이거 아니에요. 전 아예 봇도 못 만들어내요. 만들.
근데 약간 약간 목소리가 약간 두꺼워요. 약간 목소리가 두꺼우면서 안 두꺼워요. 뭐라 해야지 이게? 이게 뭐라 해야 되냐면
어? 이 와중에 나 삼십삼 초 실화야? 어. 내가 첫
또 또 들어오는 거 아니야? 또 들어오면 웃길 것 같은데 진짜.
자 이제 이거 그만해요. 이거 그만해.
내가 살던 내가 살던
그 세렌디피티 그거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봐.
뭐야?
아 진짜 근데 진짜
와 이거 링크 있네 여기.
다 들어왔나?
네, 저 들어왔어요.
자 빨리 들어오세요. 이쪽 맵으로.
아 근데 아 진짜
바다에
안 되니까 기다려봐.
바닥에 떨어지면 죽어.
안 죽어 아직은.
아, 나, 나, 나
아, 그럼 비행기로
자, 시작합니다. 비행기 비행기 자기장 싸움.
아, 미친, 뭐야, 걔. 아니, 아니.
이번엔 뭐야? 아, 이번엔 뭐야?
이번엔, 이번엔 이
야, 우리 에스씨 좀 해줘.
조용히 해. 너무 웃겨가지고, 진짜.
아, 뭐야 이거? 이건 뭐야? 뭐야 이거?
이건, 이번에는 이인 아살라말라이쿰이야.